구독자 여러분, 아이쿠왕자신짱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쿠키 와!
오랜만에 돌아온 쿠키워즈, 오랜만에 돌아오는 워즈. 제가 지금 아레나를 지금 도전하고 있는데 지금 3승 했고 2패 했거든요. 지금 한 번만 더 지면 끝이에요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마지막 질지 그거를 결정하러 왔습니다. 일단 이거는 자기가 없는 캐릭이라도 일단 다 선택할 수 있고요. 제가 이 대추 맛이 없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끼어져 있어요. 왜냐면 고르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데미지의 차라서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보사 정보를 보시면 제가 삼승 상자거든요. 크리스탈, 뽑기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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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기, 만화랑 대형 상품기 하는 입장권 뭐 엄청나게 많이 줘요. 근데 4승 상자가 되면 뭔가 좀 바뀌죠. 그래가지고 이걸 얻으러 왔습니다.
네, 해봅시다.
지금 감독자가 지금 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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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멘트 멘트 해주고 있고요. 멘트 멘트
땡땡땡.
빼빼빼빼 상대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바로 이 얘를 뽑아주세요. 그리고 바로 진격해주세요.
이것도 쪽으로 옮길게요. 됐어요?
일단 제가 제 작전이에요. 쿠키워즈 하시는 분들은 이 게임은 좀 싸우는 게임이라서 정신없으실 거예요. 처음 하는 분들은 이게 좀 어려우실 텐데 이게 뭐 어떻게 쓰는 거지? 뭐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쿠키워즈 영상을 조금 보신 다음에 좀 외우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아, 한 번 더 드시기 싫어.
감기가 걸렸네요.
Yes.
아이쿠 왕자님.
지금 이거 물량대전이에요. 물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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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 오케이, 물량대전, 물량대장, 물량. 오케이, 물량 한번 이겼고 물량으로 일단 밀어붙이겠습니다. 오케이, 내가 먼저 걸었죠? 아, 근데 전설 왔죠? 졌죠? 그래도 지금 대추만 나왔죠? 제가 더 체력 없죠? 한 방에 끝냈죠? 네, 일단 이게 지금은 싸우는 게임이라고 정신이 진짜 없을 거예요. 근데 이 기계는 만드는 거는 자세히 보시면 나와 있을 것입니다. 어디로?
어디를 봐요?
아이쿠왕자신짱구에서 뭐 차량 그거 찍기 뭐 그거 치면 나올 수도 있어요. 아이쿠왕자에 들어가가지고 뭔가 치면 나올 거예요. 네, 지금 연장전 연장.
연장전.
네, 연장전에 지금 돌입. 오케이, 번개! 오케이. 지금 지면 저 지금 지거든요. 하나로 뺏기면 안 돼요, 지금. 지금 하나가 1분 1초가 지금 소중해요, 지금.
버티자! 버티자! 으아씨! 욕 나오겠다, 이러가.
<laughs>
지면
욕하면 안 됩니다.
그냥 이 게임 접습니다, 그냥. 아, 정말. 질 순 없어! 질 순 없어! 몇 년 만에 하는 건데! 정말 이놈들아! 이놈들아, 그만 밀어붙여! 이놈들아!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지금 아이코 왕자님 흥분하고 있습니다.
아, 미쳤다. 아니, 이게 5만 보석을 아니, 500보석을 주더나 뭐 그러면 되는데, 아, 정말.
5, 3, 2, 1, 0.
아, 정말!
졌군요. 아, 이렇게 안타까울 수가. 아이코 왕자님이 지다니.
아, 정말. 아씨. 아씨. 아, 정말. 뜬뜬뜬뜬뜬.
식빵 찾으면 안 됩니다.
빠밤.
식빵.
빠밤. 빠밤. 와.
진 이유가 뭘까요? 원인,
아, 이게 덱을 일단 잘 짜야 돼요. 지금 여기에 지금 이걸로 지금 뭘 파고 있거든요.
네.
네, 일단 지금 제가 이 선말을 모으려면 진짜 오래 걸려요.
네.
그래가지고 이것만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말 없어도 있어요. 멘트, 멘트. 그래도 멘트 좀 쳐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멘트, 멘트, 똥 멘트.
멘트, 멘트.
멘트, 멘트, 똥 멘트.
멘트, 멘트. 엄마는 아빠가 가만히 있는 게 더 좋다 했는데.
그거 좀 말 많이는 하지 마세요. 그게 좀 나을 거예요.
하잉.
아, 정말. 아, 지기만 해봐라.
하잉. 여자 캔디도 있고 남자 캔디도 있고 이랬나 보네. 하잉. 하잉. 캔디들이 왜 싸우고 있어요, 근데?
쿠키인데요.
쿠키들이 왜 싸우고 있어요, 근데?
몰라요.
쿠키들이. 사이좋게 지내면 되지.
따다다다. 아씨. 이놈이 따뜻더니.
이놈의 자식들이, 이놈의 자식이,
욕쓰면 안 됩니다. 삐.
삐.
조금지. 아, 정말. 아, 정말 이거 놔두고요. 에라 모르겠다. 내가 저버렸다.
<laughs>
머리.
지금 누구하고 싸우는 거예요? 다른 애?
다른 사람이랑요.
다른, 그러니까 이게 온라인 게임이네?
야.
그럼 강자를 만났네?
일단 제가 보석이 2000이 있는데,
네.
일단 2000이 있거든요.
네.
아, 근데 좀 그런데 800 몇 개만 모으면 지금 800, 2850개만 모으면 이거 11번 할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해야 되는데 못 하겠어요. 돈이 없어요.
감기부터 빨리 나아야 되겠네요.
아휴, 일단 이거를 하면서 운전
감기가 오늘 의사 선생님이 뭐라 했나요?
됐어요. 지금 일단 됐죠. 지금 재물 바칠게요. 하나 더 재물. 재물! 재물. 재물.
재물을 바쳐야 돼.
재물. 빵. 아, 왜 토끼가 나와, 이놈아. 아, 맛있게 먹어줘, 그냥. Yes.
토끼를 재물로 바쳤어요?
딴따르딴뚜뚜 뽀. 야. 근데 전설이 나오는 건 제가 보여드릴게요. 막 빵빵 빵빵빵빵빵 하면서 막 나오거든요.
응.
죄송합니다. 두구두구. 과연 단단. 아이.
어?
오케이.
뭔데 이게?
Ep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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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에픽, 에픽. 해적 쿠키.
Epic도 좋습니다. 에픽도 좋아요.
좋아요.
뜬뜨뜨뜨 두구두구. 오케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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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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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누구야?
야오.
에픽.
솜사탕.
아, 옛날 개들이네. 옛날 사탕 가지고 막 싸움하던 거. 응?
마지막에 눈 감고 합니다. 맨 마지막에 눈 감고 해버릴 거야. 알만이야, 정말.
누구야?
얼마 남았지? 아, 맨 마지막에는 그냥 눈 감고 하겠습니다. 그냥.
랜덤, 랜덤.
네, 뭐. 설마 전설 나오겠어, 에이.
딩딩딩딩.
설마 전설 나오겠어.
누구야?
에이, 설마 전설이 나오겠냐.
전설?
빰빠빠빠빠빠. 지금 전설이 두 가지 있어요. 빰빰. 설마 전설이 나오겠어요? 아니, 지금 10번도 못, 10번 정도 할 수 있거든요?
나오기를 기대해 봅시다. 네. 10번 안에 한 번은 나오겠죠. 빠방.
근데 이게 전설 프로가 제가 잘 봤더니만 몇 안 되나? 아, 돈 다 썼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전설
그래도 아무튼 재물을 바쳐서
네. 여러 전사들을 얻었군요.
두 개라도 얻었다.
에픽.
솜사탕 맛. 일단 이거 얘 레벨업을, 돈이 없네. 일단 제가 일단 요거 말고 일단 이게 말고 스토리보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보드에서 특별 보상을 받으려면 별 보상을 얻으려면 일단 제가 별이 180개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얻으려고 하는데 거의 다 만만치 않고 어려워요 좀.
네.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 하드는 제가 이거밖에 못했어요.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2탄인데도 좀 어렵거든요.
파이트.
처음에 이렇게 였거든요. 지금 원래 1000 얼마인데 지금 체력이 2만 얼마인 거 실화예요. 일단 얘가 일단 전설. 일단 다음 전설도 보여드릴게요. 다음 전설 얘입니다. 이 초록색깔 요정 같은 애. 얘네 둘이밖에 없어요. 그래도 전설이라 가지고 좀 데미지가 세라 가지고 제 공격이잖아요. 그 얘네들 총 합치면 47,500 얼마라고 하네요.
우와. 그럼 이길 가능성이 없나요?
그냥 좀 이길 수도 있긴 있는데 이게 하드라고 좀 너무 어렵대요.
네.
너무.
너무 어려워서
네. 네. 네, 아무튼 깼네요.
그냥 개 발리는군요. 짜당.
일단 저
우와. 이겼는데요?
알아요. 질 수도 있고 요즘 제가 그때는 한 2만 정도였거든요.
왜 이겼어요? 네.
지금 4만이라고 되긴 뭐 화장실. 거기서 이게 프로가 있긴 했는데
네.
거기 아레나 있잖아요. 거기 그죠? 거기. 네, 일단 제가 이겼는데 제가 방금 화장실에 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길 프로가 한 아레나 있죠. 거기서 한 데미지가 이게 플로어가 한 4 정도 되려 한 8만, 7만 정도만 한 5, 6까지는 갈 것 같아요. 제 예상에는 왠지. 그래도 아레나를 지금 하려면 크리스탈을 내야 되는데, 아니 돈이랑 그거 내려면 너무 좀 그래가지고.
지금 게임 할 거예요? 지금 파이트 할 거예요? 지금 12분 54초인데요.
마지막으로 12분 50. 일단 여기서 말고 대전 모드 여기 말고 서바이벌 모드 서바이벌. 일단 얘네들 쉬어야 하는데 일단 이거를 하려면 일단 얘네들 덱을 좀 바꿔야 되겠네. 서바이벌 팀이 여기 있다. 아, 일단 서바이벌 팀은 안 해.
그리고
서바이벌 팀은 잘 못하겠습니다. 일단
일단은 전투는 요 다음 요걸 마치고 다음번에 올려드릴게요.
해보세요. 일단 이 보스 잡는 거 한번 늦게 되면 제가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드릴게요. 쿠키 헤클터 빠빠빠빠 빰빰 빰빰빰.
전투 시작이에요. 파이트 들어갔습니다. 시간 안에 될지.
일단 제가 이거 하고 일단 번개 한번 치고 멋있게 한번 등장해주고 일단 빨리 갑니다.
네, 일단 한번.
빨리 갑니다.
네.
일단 얘가 좀 공격력이 좀 있기 때문에 좀 오케이, 체력 반이나 깎였어요. 얘 미쳤어요. 지금 데미지 미쳤어요. 데미지 미쳤어요. 번개만 해도 지금 반이 깎였는데. 아, 지금 5초 정도 남았네요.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안녕. 다음에 봐요. 뿅.